갖다 놨죠?
예.
이 CCLINK AD 모듈을 설명을 할 건데, 방금 전에 설명을 했던 CCLink 자체는 통신이 되는 거고, 거기에다가 하나의 기능이 더 추가가 된 겁니다. 그래서 AD라는 기능이 추가가 된 건데, AD라는 기능은 아날로그 신호를 디지털로 바꿔주는 거. 여기서 말하는 아날로그 신호는 전압을 얘기해요. 전압. 전압이든지 전류라든지
A D B A.
전압 값을 또는 전류 값을 디지털 숫자로 바꿔주는 거예요. 우리는 이 모듈을 일단 보면은 배선하는 것도 뒤에 나오겠지만 이쪽은 CCLink 단자 쪽이고요. 오른쪽이 이제 그 신호를 입력받는 쪽인데, 여기 보면은 V 플러스 I 플러스 COM 요 세 개가 있죠.
예.
그래서 요렇게가 한 쌍입니다. 요렇게가 한 쌍, 여기 1채널, 그리고 요렇게가 2채널, 그리고 요렇게가 3채널.
네. 어.
3채널은 지금 플러스 마이너스 뒤집어져 있죠?
네.
이렇게 3채널, 요거 4채널. 이게 채널이 이제 4개짜리인 거고, 단자대는 밑에 보고 확인하면 되고요. 여기 CCLink에 관련된 통신 국번 설정하는 거하고 통신 속도 설정하는 거는 아까 우리 설명했던 거랑 똑같습니다.
네.
근데 이 AD라는 거는 말 그대로 아날로그 입력 신호를 받아서 디지털로 바꿔주는 거를 AD 모듈, AD 컨버터라고 그래요. Analog to digital converter. 이해됐죠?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전압 신호를 받을 수도 있고 전류 신호를 받을 수도 있는데, 우리가 지금 테스트하는 거는 전압 신호 마이너스 플러스 10V를 받아서 디지털 값으로 출력을 내보내는 거를 테스트를 하려고 합니다.
네.
이해되셨죠?
예.
그리고 최대 변환 속도, 즉 아날로그 값을 숫자로 변환시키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1채널당 1ms가 걸려요. 이 모듈은.
네.
그러니까 빠르면 빠를수록 좋은 겁니다. 이해됐죠?
예.
그리고 우리가 지금 쓰려고 하는 게 remote device 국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예.
근데 점유 국수는 1국만 점유를 해요. 1국을 점유를 하는데 아까도 얘기했듯이 remote X와 remote Y는 각 32점을 점유를 하고, 여기 <clears throat> remote device 국부터는 그 16비트 address, 16비트 메모리도 점유를 해요.
네.
근데 각 remote word의 read와 remote word의 write 영역, 읽고 쓰기 영역을 각각 4점씩 점유를 합니다.
예.
이해됐죠?
예.
그래서 이런 거 일단 머릿속에 일단 기억을 해놓고 넘어가줘야 돼요. 나머지는 전기적인 사양이기 때문에 넘어가고요. 연결하는 거는 똑같습니다. A는 A끼리, B는 B끼리 이렇게 연결하는 건 똑같아요. 다 똑같고 G는 G끼리 연결하면 되고, 마찬가지로 종단저항이 양 끝단에 있으면 종단저항도 연결을 해주는 게 정상입니다.
네.
이거는 건 좀 이따 설명하면 되고, 이것도 좀 이따 설명하면 되고, 일단 프로그램을 먼저 짜고 돌린 다음에 이 내용을 설명을 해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결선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는 아까보다는 그래도 모듈이 만들어진 거라서 일단은 어렵지 않게 연결할 수가 있어요. 일단 전원 끈 상태에서 CC-Link 24V 플러스 연결해주고요. 그라운드는 그라운드 연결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각각 DA 라인은 DA에다 연결하면 되고요. B는 B에다 연결하면 되고요. DG도 DG에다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통신 라인 5가닥 연결해주면 되고요.
B, G. 똑같은
여기서 가면 되나요? 다를 것 같아.
되셨나요?
아날로그 디지털, 디지털 아날로그.
이거는 이제 통신 라인만 연결을 한 거고, <clears throat> 아까도 얘기했듯이 우리가 쓰는 지금 AD 컨버터는 아날로그 신호를 입력을 받아가지고 그 변환된 값을 데이터를 통신 라인으로 PLC에서 읽어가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입력, 즉 아날로그 신호를 줘야 되겠죠. 우리 장비에서 아날로그를 만들어줄 수 있는 부분이 voltage, 여기 보면 generator라는 거 있죠.
General. 네.
이 generator가 0에서 10V까지 출력을 내보냅니다.
예.
네.
예.
그래서 여기 플러스에서 채널 1번을 쓸 거예요. 우리가 채널 1번 V 플러스 연결하면 되고요.
네.
마이너스는 밑에 있는 컴 단자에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됐어요?
네.
그래서 전원을 일단은 켜보면 여기 voltage generator가 마이너스는 안 나오고요. 0에서 10V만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변환하는 거는 마이너스 4000 값은 못 보고 0에서 4000 값 변하는 것만 볼 수가 있어요.
네.
이해됐죠?
잠깐, 프로그램
오케이?
네.
일단 전원 내리고요. 9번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9번.
네.
예전에 다 이거 썼던 장비라서 아마 9번은 1번에 맞춰 있을 거고 B rate도 전부 다 0으로 맞춰 있을 겁니다.
네.
확인되셨나요?
예.
그렇게 됐으면 됐고, 세팅 들어올게요. PLC Works 2 열어가지고 파라미터 들어갑니다. CC-Link 파라미터 들어갑니다.
잠시만요.
여러분들 교재는 페이지 298페이지부터 설명돼 있어요. 근데 교재에는 어드레스가 100번 대역으로 돼 있어서 저희는 그냥 1000번 대역으로 쓸 거예요.
CCLink로 들어가면 된다는 거죠?
네, CCLink. 아까 했던 거.
네.
위에는 다 똑같고요. 지금 우리 하나밖에 연결 안 돼 있죠.
네.
그래서 하나로 쓸 거고요. Remote X하고 Y는 그대로 똑같이 1000번을 갈 겁니다.
네.
그 remote word의 writer, 아까 이거 4점씩 먹는다고 했어요. 4점씩 먹는다고 했다고.
네.
근데 여기 있는 X하고 Y는 앞에 있는 구분자가 다르기 때문에 어드레스를 같이 가도 상관이 없는데, 여기를 만약에 16비트 메모리가 우리 D 메모리 쓰죠.
네.
여기를 D1000이라고 쓰고 밑에도 D1000이라고 쓰면 안 돼요. 그러면 이 읽어오는 영역도 여기에 저장되고 내가 쓸 것도 여기다 써야 되기 때문에 이게 더블이란 말이지, 중복되는 거라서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네.
이해됐죠?
네.
밑에 건 D2000으로 할게요.
D2000.
됐습니까?
네.
나머지는 다 그냥 쓸 거고요. 밑에 station information 들어가 보면 요거 이제 우리 remote IO가 아니죠?
네. 예.
아까 설명했듯이 remote device station이에요, 우리 거. 마찬가지로 얘는 10만 점유를 합니다.
네.
그래서 end 꼭 눌러주시고요. End 안 눌러주면 요거 변경이 안 돼요. 그래서 end를 꼭 눌러줘야 됩니다.
네.
그렇게 하면 색깔이 바뀌어 있죠? 자, 그런 다음에 뭐를 해야 되냐면 initial setting이라는 걸 들어와야 돼요.
이니셜 세트.
이 initial setting, 초기화 세팅하는 거예요. 초기화 세팅. 근데 이 초기화 세팅은 왜 하냐면 여기 지금 target station number라고 돼 있죠?
네.
1번 타겟을 초기화를 시킬 건데 이 모듈의 입력 전압 범위, 뭐 전압으로 할 건지 전류로 할 건지 뭐 이런 것들을 또 채널 1번을 쓸 건지 2번 채널을 쓸 건지 이런 것들을 설정을 하드웨어 스위치로 뭐 이렇게 올려서 하는 게 아니라 소프트웨어 설정 값으로 설정하게끔 만들어 놓은 거야. 그러니까 뭐 전압 입력 전압 범위를 마이너스 10에서 플러스 10으로 할지 0에서 5로 할지 또는 채널을 1번 쓸지 4번 쓸지 아니 1번만 쓸 건지 이런 것들을 프로그램으로 옵션을 설정을 한다고요.
네.
이해되셨나요? 그게 여기 이 초기화 세팅에서 그 행동을 합니다. 그래서 1번 구에 대한 초기화 등록을 할 건데 여기 register procedure를 들어오면은 이런 창이 하나 뜹니다.
네.
요 위에 있는 decimal을 hexa로 바꿀게요. 16진수로 보는 게 더 편해서.
네.
그래서 일단은 세팅하고 동작된 다음에 왜 이렇게 세팅됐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RX remote X 18번을 쓸 거예요. 18번. 근데 여기서 말하는 18번은 얘가 1000번부터 시작한다고 우리 했죠?
네.
우리 앞서 이전에 X 1000번부터 시작을 한다고 했잖아.
네.
그래서 여기에 18번은 1번 국번의 18이기 때문에 1018을 의미를 하는 거야. 1018을 의미한다고요. 이해됐죠?
근데 이게 교재 어디 참고하냐면은 페이지에 그 다음 페이지 나오면 요 세팅해 놓은 거 있어요. 요거 참고하고 해도 상관없습니다.
1018이 아니라 16진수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냥 18. 그냥 18 쓰면 돼.
아, 18이요?
응, 18. 1번 국번에서 온 거라서 1018이라고 안 써도 된다고.
아,
이게 1018이 ON이 되면 remote word write memory에 device 0번을 1로 바꿀 거고요.
네. Device 0번은 1번이요?
Device 0 값을 1로 바꿀 거고, 여기서 말하는 device는 remote word의 write죠.
네.
근데 아까 우리 remote word의 write 2000번부터 시작한다고 했죠.
네.
그래서 얘는 2000번이란 얘기야.
아,
D2000. 이해되죠?
예.
근데 그 값을 1로 세팅을 하겠다고. D2000을 1로 세팅을 하겠다는 얘기예요.
네.
됐죠?
네.
그리고 위에 있는 값을 그대로 가지고 오려면 set new가 아니라 set previous set, same as previous set 하면 위에 있는 값을 그대로 밑으로 가지고 내려옵니다. Same as previous set 하면은.
네.
됐나요?
네.
즉 RX18번, 1018번이 ON이 되었을 때 어떠한 행위를 하고자 하는 거야.
아, 네.
이해됐죠? 그래서 여기는 실행 조건, 여기는 실행, 어떤 걸 실행을 할 거냐. 그때 remote word의 write에 1번 메모리는 0 값을 줄 거고요. 똑같이 same as previous set 해서 remote word의 2번 국번도 2번 국번은 2 값을 줄 겁니다. 마찬가지로 same as previous set 해가지고 RY 18번을 ON을 시킬 겁니다. 마찬가지로 same as previous set 해서 18번 했을 때 RY도 19번도 ON을 시킬 거고, 예?
릴레이죠? 지금? 아니, 릴레이 아니, 뭐예요, RI가?
Remote Y, 이거는 그러니까 1018번, Y1018, Y1019, Remote Y.
아, Y, 예. Y.
R 붙어있는 건 다 remote란 뜻이고, X는 입력, Y는 출력, 그 끝에 있는 W는 write, 이거는 word, word 메모리의 write 이런 뜻이에요.
네. 아, 네. 예. 아, 네.
그리고 RX 18이 off가 되면 RY 18번도 off로 시킬 거고요. RX 19번이 ON이 되면은 remote Y의 19번은 off로 시킬 겁니다. 헷갈리면 안 돼요.
근데 off까지 따로 설정한 이유는 뭔가요?
그렇게 하라고 돼 있어서요. 매뉴얼에.
쓰신 거
되셨나요?
네.
이거 on하고 off 틀리면 제대로 동작 안 합니다.
네. 체크하고 그럼 눈 나가나요?
다 세팅 됐으면은 end 누르시고 여기 두 번째에서도 꼭 end 눌러야 됩니다. End 안 누르면 세팅한 거 날아갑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맨 끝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로 end 눌러야 됩니다.
예.
다 눌렀으면은 교재 참고해서 프로그램 짜도 좋고요. 그 우리 엑셀 시트 뭐냐 데이터 어디 갔지? 어드레스 할당표 준 거 있지요?
네.
어드레스 할당표 준 거에 CC-Link 부분이 있습니다. 어드레스 할당표 줬던 거 찾으셨나요?
잠시만요.
거기에 있는 거 복사해서 global label에다 붙여넣기 합니다.
CC-Link 그거 글로벌이요?
네. 찾았어요?
아직이요.
화이트 너무.
네, 했습니다.
복사해서 여기 global label에다가 이렇게 붙여넣기 합니다. 됐나요? 되셨나요?
예.
이게 전원을 PLC 전원을 올리고 그 리모트 모듈 전원을 올리면은 낮음 초기화 좀 해달라고 신호를 띄워요. 그게 CC-Link AD 초기화 요구 신호입니다. X18번이 ON이 돼요.
네.
이 신호가 뜨면은 초기화를 하라는 지시를 할 겁니다. 그래서 CC 초기화 지시라는 신호를 내보낼 건데 이 어드레스가 SBD 메모리잖아요. 그죠?
네, 네.
SBD가 아까 어디에서 썼었냐면은 우리 파라미터에서 여기서 SB 메모리 썼었지요. 여기 SB0부터 시작한 메모리 중에 SBD 메모리가 초기화를 시키라는 메모리야. 초기화를 시키라는 명령인데 이 초기화는 뭐냐면 우리 아까 또 CC-Link에서 초기화 수순 만들었을 때 요거 만들었잖아요. 이걸 실행하라는 뜻이라고요. SBD가 ON이 되면. 이해되셨나요?
네.
오케이? 그러니까 CCLink remote 모듈에서 전원이 올라가면, 얘가 전원이 들어오면 나 좀 초기화해달라고 신호가 뜬다고요.
네.
이 신호가 떴을 때 SBD 메모리가 ON이 되면 우리가 초기화 등록 수순이라고 세팅해 놓은 이 값들이 실행이 된다고요.
네.
이해되셨나요?
네.
이 값이 이게 다 실행이 쭉 되는 거예요. 이게 쭉 실행이 돼서 이게 실행이 되고 나면 F5번 CC 초기화 지시가 있은 다음에 완료가 되면 CC 초기화 완료 신호가 뜹니다. 우리 위치 결정 모듈에서 Y60 때리면은 X60 떴죠?
네.
이게 기억납니까?
네.
위치 결정 모듈에서 처음에 PLC ready 하면은 QD75 ready 신호 떴잖아요.
네.
그런 거랑 비슷하게 초기화를 하라고 하면은 초기화가 진행이 되고 완료가 되면 이 SBOF라는 메모리가 뜬다고요. 그럼 이건 어디서, 이런 메모리에 대한 건 어디서 찾냐? CCLink 매뉴얼에, 우리 마스터 매뉴얼에 당연히 있겠죠? 요 매뉴얼을 보면은 여기가 이제 중간에 다 자세히 나오는데 메모리만 보면은 여기 보면은 링크 특수 릴레이 레지스터라고 해서 SB 메모리하고 S word 메모리에 대해서 설명이 있는데, 방금 전에 우리가 SB 5번 그 5번 썼, 아니다.
네.
SBD를 썼잖아요. 그래서 SBD 메모리를 가보면 remote device 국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래서 초기화 순서 등록 지시, ON이면은 지시 있음 이런 뜻이란 얘기예요.
예.
그리고 그 다음에 OF 신호가 떴지요. OF 신호는 remote device국 초기화 순서 실행 완료 상태. 이해됐죠?
예.
그래서 이 메모리 두 개를 쓴 겁니다. 오케이?
예.
그렇게 됐으면은 이제 CCLink가 준비가 된 거라서 여기다가 set CCLink 준비라고 하나를 만들어 놓을 겁니다. 근데 어떻게 해요? 이렇게 되면은 위에 지시했던 건 리셋을 시켜야 되죠? 그래서 CC 초기화 지시는 리셋을 시키겠다고. 초기화가 완료가 됐기 때문에 지시는 리셋을 시키겠다고요. 오케이?
잠시만요. 리셋.
반대로 이거랑 반대로 CCLink 이 지시가 신호가 있다는 얘기는 준비가 안 됐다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다는 리셋을 시킬 겁니다.
네.
리셋
아.
reset CC link 준비. CC link 준비는 자동이에요. 여기 address 없죠? 컴파일 안 했기 때문에.
네.
그래서 CC link가 준비가 됐으면
네.
값을 AD 모듈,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 연결한 AD 모듈에서 읽어올 건데, 읽어오기 전에 아까 아날로그 신호를 디지털로 바꾸면은 1ms가 바뀐다고 했어요. 기억납니까? 아날로그 신호를 물론 이제 scan time이 1mm, 1.2mm이기 때문에 크게 상관은 없는데 아날로그 신호를 디지털로 바뀌는데 걸리는 시간이 1ms라고요.
예. 네.
어디 있었냐면 여기 있었죠. 여기 채널당 1ms. 오케이?
네.
그리고 그때 무슨 신호가 뜨냐면은 remote X의 0번, 1번 채널이 변환이 완료가 되면은 zero address가 변환이 완료됐다고 뜬다고요. 근데 우리가 지금 1번 채널에 연결을 했죠?
네.
요거 1번 채널에 연결했잖아요.
네.
1번 채널 연결해서 변환이 1ms가 지나면 X 1000번 신호가 뜨는데 CC 1번 변환 완료라고 해서 이 신호가 뜬다고요. 됐나요? 이렇게 변환이 완료가 됐으면 데이터를 읽어올 수가 있습니다. move로 AD 컨버터 모듈에서 데이터를 읽어올 건데 그 데이터는 또 얼마냐면은 여기 CCAD1 변환 값 그거를 AD underbar 채널 1이라고 자동 변수 하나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D1000번에 변환된 값이 들어가 있는 거죠.
네.
그 값을 욜리 읽어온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굳이 이 명령 자체를 안 해도 D1000번에 그 값이 들어와 있는데 실제 값이 읽어와지는지를 눈으로 확인하기 위해서 프로그램을 이렇게 짠 거예요.
네.
이해되셨나요? 프로그램은 다 짰고요.
안 돼, 아직 안 되는데.
프로그램은 다 지금 짠 거고요.
예.
안 들어가? 뭐가 안 들어가?
아,
여기 너무 이거 간격.
아, 워드. 워드 하면
이거 프로그램은 뭐 복잡하거나 그렇지 않아요. 컴파일 하면 되겠죠?
예.
컴파일 한 다음에 PLC writing 하고요. 아까 마찬가지로 PLC CPU를 껐다 키던지 모듈을 두 개 다를 지금 그 AD 모듈은 전원 얼마 안 켰으니까 CPU만 전원 껐다가 CPU 전원 킨 다음에 CPU가 run이 되면 그 다음에 remote 모듈을 전원을 올립니다.
그런 다음에 모니터링을 해보고요. 모니터링을 한 상태에서 다이얼 버튼 있죠? 아까 우리 그 voltage generator 있죠?
네.
여기 있는 generator를 쭉 올리면 숫자 값이 쭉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0에서 10V까지 올리면 4000까지 올라갑니다. 물론 10V 넘어가면은 4095까지 떠요. 이렇게 숫자 값이 바뀌는 걸 확인하십시오. 이게 지금 CCLink 준비 신호하고 CCLink AD 변환 완료 신호가 이렇게 두 개 다 떠 있어야 정상이야.
예.
이렇게 안 돼 있으면 뭔가 잘못된 거야. 아까 등록 수순이 잘못됐던지 껐다 켜지를 않았던지. 그래서 이렇게 동작 안 하는 사람 질문.
그럼 저 초기화 지시하고 초기화 완료네. 네.
배선을 좀 하겠습니다. 램프 출력단에 8개 다 연결을 할 거예요.
몇 개야?
여덟.
플러스 연결해서 Y20번부터
오.
너무 잠시만요.
순서대로 좀 연결하세요. 순서대로.
예.
이쪽을 줘. 내가 또 많이 주는 게 나야.
여덟 개면 다 연결해야 돼.
네.
싹 다, 싹 다.
아, 이거 그거네. 볼륨.
500m.
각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면 1번 키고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8개니까 500씩 자르면 되겠죠?
네, 그렇게 키는 거 같아요.
그거 할 거예요.
어? 거기 아니다. 뭐 하나 어디 갔어요?
다 이렇게 연결하고 순서대로.
신발. 눈 빨대.
이해됐죠?
네.
Y20번부터 램프 순서대로 좀 연결하라고요. 오케이?
네.
이거다.
램프에다가 마이너스.
이렇게 연결이 다 했으면 프로그램에서 약간 좀 장난을 치면 비교를 하면 되죠?
예.
네.
클 때 어떻게 AD 채널 1번 값의 데이터가 500보다 크냐? 500보다 크면 F8 크면 Y20을 키겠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500, 1000, 1500, 2000, 2500, 3000, 3500.
처음엔 K 몇으로 줘요?
K500부터 나왔어. 8개니까 우리 4000까지니까 21, 22, 23, 4, 5, 6번까지밖에 없네?
네.
하나 더 해야겠네요. 그래서 4000보다 크면 이거는 Y27. 그래서 writing 하십시오. 온라인 change 해도 상관없고요. 껐다 켜야 돼. 저희 뭐냐, 그 껐다 킬 필요까지는 없고 remote 모듈만 전원 내렸다가 올리면 안 되네요. 껐다 켜야겠네요.
프로그램만 바꿨는데도 저걸 껐다 켜야 되나요?
프로그램 바뀌어서 새로 덮어 썼으니까, 파라미터를 덮어 썼으니까, 파라미터를 안 덮어 썼으면 될 건데 파라미터를 덮어 써서
파라미터 체크 해제하면 그럼 괜찮은 거예요?
해봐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돌려보면 볼륨 다이얼을 그냥 켜보면 옆에 램프가 전압에 따라서 쭉 켜지겠죠? 뭐 어려운 거 아니니까.
안 되네요.
안 되는 사람 질문.
잠시만요. 링크 준비가 안 들어가요.
네?
링크 준비가 안 들어가요.